것이 그대 같아 매일 부르죠.
진우야, 항상 밝게 커줘서 고맙다. 앞으로도 우리 둘이 행복한 기억 많이 만들며 살아가자. 아빠가.
그대는 모르죠. 내 맘도 모르죠. 아픈 가슴을 멍든 심장을 무너져버린 내 맘을 하루하루 하루가 내 일 년 일 분 일 초가 멈춘 것 같아. 나만 이렇게 그댈 잡는 것 같아요. 돌아와 줄래요? 돌아와 줄래요? 아니면 그냥 미친 척하고 내 마음 좀 해볼까요? 그대의 목소리가 그대의 숨소리.